태종 때 왕권 강화를 위해 육땡땡땡땡을 실시하였다. 조직계제. 태종 때 왕권 강화를 위해 육조 직계제를 실시하였다. 태종은 호구 파악을 위해 땡땡땡을 처음 도입하였다. 호패법. 태종은 호구 파악을 위해 호패법을 처음 도입하였다. 태종은 문화부 낭사를 분리하여 땡땡땡으로 독립시켰다. 사간원. 태종은 문화부 낭사를 분리하여 사간원으로 독립시켰다. 태종은 땡땡땡을 설치하여 인쇄하였다. 주자소. 태종은 주자소를 설치하여 인쇄하였다. 세종은 땡땡땡을 통한 유교정치의 활성화를 꾀하였다. 집현전. 세종은 집현전을 통한 유교정치의 활성화를 꾀하였다. 세종 때 세견선에 관한 땡땡땡땡을 체결하였다. 계해약조. 세종 때 세견선에 관한 계해약조를 체결하였다. 세종은 사땡 육땡을 설치하여 북방 영토를 개척하였다. 군, 진. 세종은 사군 육진을 설치하여 북방 영토를 개척하였다. 세종은 땡땡땡을 주조하여 활자인쇄술을 발전시켰다. 갑인자. 세종은 갑인자를 주조하여 활자인쇄술을 발전시켰다. 세종 때 충신, 효자, 열녀의 행적을 정리한 땡땡땡땡땡이 편찬되었다. 삼강행실도. 세종 때 충신, 효자, 열녀의 행적을 정리한 삼강행실도가 편찬되었다. 세조는 땡땡땡을 폐지하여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였다. 집현전. 세조는 집현전을 폐지하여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였다.
세조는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하는 땡땡땡을 실시하였다. 직전법. 세조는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하는 직전법을 실시하였다. 성종은 땡땡땡땡을 완성하여 법령을 정비하였다. 경국대전. 성종은 경국대전을 완성하여 법령을 정비하였다. 성종은 집현전을 계승한 땡땡땡을 설치하였다. 홍문관. 성종은 집현전을 계승한 홍문관을 설치하였다. 김종직의 땡땡땡땡이 빌미가 되어 무오사화가 일어났다. 조의제문. 김종직의 조의제문이 빌미가 되어 무오사화가 일어났다. 갑자사화 때 땡땡땡땡땡땡 사건의 관련자들이 화를 입었다. 폐비윤씨 사사사건. 갑자사화 때 폐비윤씨 사사사건의 관련자들이 화를 입었다. 땡땡땡땡은 반정공신들의 위훈삭제 문제로 일어났다. 기묘사화. 기묘사화는 반정공신들의 위훈삭제 문제로 일어났다. 기묘사화로 도학정치를 주장한 땡땡땡 등이 제거되었다. 조광조. 기묘사화로 도학정치를 주장한 조광조 등이 제거되었다. 을사사화는 외척 세력인 땡땡과 땡땡 간의 대립으로 일어났다. 대윤, 소윤. 을사사화는 외척 세력인 대윤과 소윤 간의 대립으로 일어났다. 조광조는 새로운 인사의 등용을 위해 땡땡땡 실시를 주장하였다. 현량과. 조광조는 새로운 인사의 등용을 위해 현량과 실시를 주장하였다. 조광조는 땡땡땡 폐지와 땡땡의 보급을 주장하였다. 소격서, 소학. 조광조는 소격서 폐지와 소학의 보급을 주장하였다.
조광조는 반정공신의 땡땡 삭제를 시도하였다. 위훈. 조광조는 반정공신의 위훈 삭제를 시도하였다. 땡땡땡땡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었다. 이조 전랑. 이조 전랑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었다. 동인은 땡땡땡과 땡땡의 사상을 학문적 기반으로 삼았다. 서경덕, 조식. 동인은 서경덕과 조식의 사상을 학문적 기반으로 삼았다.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땡땡들이 피해를 입었다. 동인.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동인들이 피해를 입었다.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동인이 땡땡과 땡땡으로 나뉘게 되었다. 남인, 북인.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게 되었다. 땡땡은 광해군 시기의 국정을 주도하였다. 북인. 북인은 광해군 시기의 국정을 주도하였다. 사헌부 사간원의 대간은 오품 이하 관리에 대해 땡땡땡을 행사하였다. 서경권. 사헌부 사간원의 대간은 오품 이하 관리에 대해 서경권을 행사하였다. 홍문관은 국왕의 교서를 작성하고 땡땡을 담당하였다. 경연. 홍문관은 국왕의 교서를 작성하고 경연을 담당하였다. 땡땡땡은 왕명 출납을 맡은 왕의 비서기관이었다. 승정원. 승정원은 왕명 출납을 맡은 왕의 비서기관이었다. 의금부는 국왕 직속 땡땡기구로 반역죄, 강상죄 등을 처결하였다. 사법. 의금부는 국왕 직속 사법기구로 반역죄, 강상죄 등을 처결하였다.
땡땡땡은 실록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관장하였다. 춘추관. 춘추관은 실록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관장하였다. 땡땡땡은 도에 파견된 지방관으로 수령을 감독하였다. 관찰사. 관찰사는 도에 파견된 지방관으로 수령을 감독하였다. 조선시대 향리는 땡땡의 행정실무를 보좌하는 아전으로 격하되었다. 수령. 조선시대 향리는 수령의 행정실무를 보좌하는 아전으로 격하되었다. 수령은 국왕의 대리인으로 땡땡, 땡땡, 땡땡권을 행사하였다. 행정, 사법, 군사. 수령은 국왕의 대리인으로 행정, 사법, 군사권을 행사하였다. 유향소는 땡땡의 비리를 감찰하였다. 향리. 유향소는 향리의 비리를 감찰하였다. 유향소는 땡땡을 보좌하고 풍속을 교정하는 기능을 하였다. 수령. 유향소는 수령을 보좌하고 풍속을 교정하는 기능을 하였다. 유향소는 땡땡과 땡땡이라는 향임직을 두어 운영되었다. 좌수, 별감. 유향소는 좌수와 별감이라는 향임직을 두어 운영되었다. 조선시대에는 땡땡땡을 두어 유향소를 통제하였다. 경제소. 조선시대에는 경제소를 두어 유향소를 통제하였다. 조운제도는 현물로 거둔 땡땡을 운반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조세. 조운제도는 현물로 거둔 조세를 운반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땡땡땡은 군사적으로 위급한 상황을 알리기 위해 마련되었다. 봉수제. 봉수제는 군사적으로 위급한 상황을 알리기 위해 마련되었다. 임진왜란 때 땡땡이 탄금대에서 배수의 진을 치고 항전하였다. 신립. 임진왜란 때 신립이 탄금대에서 배수의 진을 치고 항전하였다.
임진왜란 때 조명연합군이 땡땡성을 탈환하였다. 평양. 임진왜란 때 조명연합군이 평양성을 탈환하였다. 정유재란 때 땡땡해전에서 이순신이 승리를 거두었다. 명량. 정유재란 때 명량해전에서 이순신이 승리를 거두었다. 광해군 때 명과 후금 사이에서 땡땡 외교가 추진되었다. 중립. 광해군 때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가 추진되었다. 광해군 때 땡땡땡이 이끄는 부대가 명의 요청으로 파병되었다. 강홍립. 광해군 때 강홍립이 이끄는 부대가 명의 요청으로 파병되었다. 광해군 때 땡땡땡땡의 체결로 일본과의 국교가 재개되었다. 기유약조. 광해군 때 기유약조의 체결로 일본과의 국교가 재개되었다. 광해군 때 전통 한의학을 정리한 땡땡땡땡이 간행되었다. 동의보감. 광해군 때 전통 한의학을 정리한 동의보감이 간행되었다. 땡땡땡땡 때 용골산성에서 정봉수와 이립이 의병을 이끌고 항전하였다. 정묘호란. 정묘호란 때 용골산성에서 정봉수와 이립이 의병을 이끌고 항전하였다. 호란 이후 청의 요청으로 땡땡부대를 파견하였다. 조총. 호란 이후 청의 요청으로 조총부대를 파견하였다. 호란 이후 청에 대한 치욕을 갚자는 땡땡론이 전개되었다. 북벌. 호란 이후 청에 대한 치욕을 갚자는 북벌론이 전개되었다. 비변사는 명종대의 땡땡땡땡을 계기로 상설기구가 되었다. 을묘왜변. 비변사는 명종대의 을묘왜변을 계기로 상설기구가 되었다.
비변사는 땡땡땡땡을 거치면서 국정총괄기구로 부상하였다. 임진왜란. 비변사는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국정총괄기구로 부상하였다. 임진왜란 때 유성룡이 군사력 강화를 위해 땡땡땡땡 설치를 건의하였다. 훈련도감. 임진왜란 때 유성룡이 군사력 강화를 위해 훈련도감 설치를 건의하였다. 훈련도감은 땡땡, 땡땡, 땡땡의 삼수병으로 조직되었다. 포수, 살수, 사수. 훈련도감은 포수, 살수, 사수의 삼수병으로 조직되었다. 훈련도감 구성원의 대부분이 급료를 받는 땡땡땡이었다. 상비군. 훈련도감 구성원의 대부분이 급료를 받는 상비군이었다. 자해대비의 복상 문제로 땡땡 예송이 전개되었다. 기해. 자해대비의 복상 문제로 기해 예송이 전개되었다. 일 차 예송에서 땡땡은 기년복을, 땡땡은 삼년복을 주장하였다. 서인, 남인. 일 차 예송에서 서인은 기년복을, 남인은 삼년복을 주장하였다. 기사환국은 희빈장씨 소생의 땡땡땡땡 문제로 인해 발생하였다. 원자명호. 기사환국은 희빈장씨 소생의 원자명호 문제로 인해 발생하였다. 기사환국의 결과 땡땡땡땡이 폐위되고 땡땡이 권력을 장악하였다. 인현왕후, 남인. 기사환국의 결과 인현왕후가 폐위되고 남인이 권력을 장악하였다. 땡땡땡땡으로 남인이 축출되고 노론과 소론이 정국을 주도하였다. 갑술환국. 갑술환국으로 남인이 축출되고 노론과 소론이 정국을 주도하였다.